안녕하세요. 윤소희 강사입니다. 오늘은 굽은등 그리고 거북목에 좋은 운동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 예제로 아주 적당한 분을 섭외했습니다. 예. 네, 그러면 한번 옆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아주 놀라실 거예요. 한번 돌아볼까요? 그냥 편하게 앉아보세요. 너무 심하게 앉아있는 건 아니죠? <laughs> 자, 이분의 편한 자세라고 해요. 이게 누가 봐도 이건 엄청난 목을 가지고 있는 분이에요. 지금 저한테 목밖에 안 보여요. <laughs> 그래서 이분을 어떻게 우리가 운동을 해야 될지 본인이 이런 옆모습이라면 좀 더 집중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우선 굽은 등을 먼저 펴내셔야 돼요. 운동 전에. 그래서 소도구, 폼롤러 우리 영상 많이 찍었죠? 요걸 가지고 등을 한번 펴내 보실 거예요. 우선은 무릎을 세워서 발바닥을 바닥에 붙이시고요. 허벅지 뒤쪽 잡아볼까요? 그리고 천천히 뒤로 누워서 등 부분을 탁 대요. 스탑. 여기서 유지. 그 다음에 우선은 등 아래쪽, 그러니까 등 가운데 정도에 대시고요. 자, 머리 뒤로 깍지를 껴서 팔꿈치를 모아요. 그래서 내 날개뼈가 너무 좁아지지 않게, 날개뼈가 폼롤러에 너무 눌리지 않게 조금 넓힌 상태에서 턱은 끄덕 당기고, 자, 여기서 숨을 마셔요. 후하면 배를 쏙 집어넣고 최대한 허리는 고정하시고 내 등 위주로 조금 뒤집어 내려가 볼게요. 팔꿈치 모은 상태에서 천천히 떨어질 때 갈비뼈는 고정하고 머리만 뒤집지 말고 스탑. 내 여기 목 아래쪽 등 어깨 좀 쭉지를 좀 더 어깨를 좀 더 바닥에 떨어뜨린다. 그지? 자, 이분은 이게 지금 최선일 거예요. 그죠? 지금 수평이에요. <laughs> 자, 숨 마시고 다시 한번 더 둘, 후, 최대한 내려가 볼까요? 그렇지. 후, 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복부가 너무 이완이 되지 않게 복부 힘으로 복부를 고정하고 내 가슴 위주로 조금 뒤집는다를 해주셔야 돼요. 다시 살짝 올라오셨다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셋, 후. 제가 복부 쓰지 말고 그냥 가볍게 올라오시면 돼요. 자, 갈비뼈를 딱 고정을 시킬게요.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복부 힘으로 고정시키셔야 돼요. 쭉 떨어뜨렸어요. 그죠? 그대로 유지할게요. 버텨요. 하나, 둘, 셋, 넷. 자, 여기 주의할 점은 안 넘어간다고 머리만 막 뒤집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목에 또 불편감이 생길 수 있으니까 손으로 머리만 너무 떨어지지 않게 머리를 잘 받쳐주시고 가슴 위주로 뒤집으셔야 돼요. 다시 팔로 머리를 당겨서 살짝 올라와서 스탑. 자, 이제 좀 더 밑에 위에 조금 등을 펴볼게요. 조금 구간을 나눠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엉덩이를 살짝 들어 밑으로 내려와 스탑. 오케이. 이제 좀 더 윗칸으로 올라갔어요. 거기서 다시 한번 숨 마시고 어깨 힘 빼고 내려갑니다. 후.
그렇지. 옳지. 아래쪽보다 좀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못 되는 것 같아요? 비슷해요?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오케이. 사람마다 다를 수 있어요. 본인이 좀 더 굽은 쪽에 잘 움직임이 안 일어나는데 이분은 아래쪽이 더 불편하고 지금이 좀 더 잘 된다고 얘기했어요. 그러면 이분은 좀 더 하부 흉추에 조금 더 많이 굽음이 있는 거예요. 그렇지. 한 번만 더. 둘. 머리 잘 받치세요. 후 하고. 그렇지. 그렇지. 떨어뜨렸을 때 내 가슴 위주로 최대한 펴내는 느낌을 가지셔야 돼요. 다시 돌아올게요. 오케이, 이렇게 나는 등을 충분히 풀어냈다. 신전할 수 있는 범위를 최대한 만들 수 있을 수 있도록 풀어냈다 하시면 양손 옆으로 돌아놓고 앉아볼까 그냥? 이렇게 앉아보세요. 그렇지. 앉으셔서 이제 바닥에 엎드릴 거예요. 손등을 이마에 대고 배를 깔고 엎드리시면 됩니다. 자, 엎드렸을 때, 자, 제가 편하게 가슴을 바닥에 붙이고 엎드리세요 했는데 못 그러시는 분들이 많아요. 어깨를 끌어내려서 최대한 가슴을 편하게 붙이고 있는 상태이셔야 돼요. 그렇지. 그리고 이마를 손등에 대고 턱이 너무 들리지 않도록 끄덕하고 있는 상태가 준비입니다. 자, 다리 편하게, 그렇지. 바닥에 내려놓고 그냥 뒤꿈치 옆으로 툭 떨어지게 두셔도 돼요. 이렇게 두고 있는 상태를 준비라고 할게요. 발끝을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머리에서부터 꼬리뼈까지 일직선을 만들었습니다. Breathing, 호흡부터 먼저 해볼게요. 자, 왜 호흡이 여기서 중요하냐면 엎드린 상태에서 호흡을 잘못하시면 허리에 조금 힘이 많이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굽은 등을 펴는 동작이기 때문에 허리를 조금 움직임을 제한하기 위해서 호흡을 조금 할 거예요. 자, 우선 배로 숨을 마실 거예요. 코로 숨을 마시고 입으로 후 뱉을 때 허리가 쑥 떨어지는 게 느껴지죠? 자, 다시 한번 배로 숨을 마셔볼까요? 그럼 배가 바닥을 밀게 돼요. 이게 부푼 상태에 스탑! 여기서 유지하고 있어요. 후 할 때는 허리 위치를 고정하고 배를 쑥 집어넣어 볼까요? 후. 그러면 배가 살짝 들린다, 뜬다라는 느낌이 나요. 하지만 허리를 말거나 하진 않았어요. 다시 배로 숨을 마시고 후 할 때 허리는 고정, 배 앞판만 후 쏙 집어넣어서 배꼽을 허리에 갖다 붙인다라는 느낌으로 했을 때 배 밑에 약간 공간이 생겨요. 한 번만 더 마지막 숨 마시고 후 하면서 배를 쏙 집어넣어서 허리는 고정, 복부만 뭔가 꽉 힘을 주셔야 돼요. 스탑. 요 호흡을 계속 진행할 겁니다. 다시 한번 숨 마시고 후하며 배를 당겨 이번에는 뒷목의 힘으로 머리를 살짝 이마만 1cm 들어 스탑. 요 정도. 오, 자, 이렇게 머리를 살짝 들어 올리는 것만 해도 거북목에 도움이 돼요. 빠진 목을 중력과 내 머리 무게를 들어 올려 뒤로 당기는 운동을 하고 있는 중인 거죠. 그래서 그냥 이렇게만 조금 이렇게 버티는 동작만 해주셔도 충분히 거북목에는 도움이 되실 수 있어요. 대신 너무 들리거나 당기지 않도록 그 중립을 유지하면서 그대로 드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다시 내렸다가 마시고 어깨 높이 유지하면서 다시 뒷목의 힘으로 머리 살짝 스탑 했을 때 승모근, 어깨 긴장 안 되고 있는지 먼저 확인을 하시고 뒷목의 힘으로 머리만 들어요. 한 번만 더 숨 마시고 셋, 후하며 머리를 들어서 이게 이거를 준비라고 해볼게요. 자, 계속 어깨를 끌어내려 겨드랑이를 좀 힘써서 어깨와 귀 사이공간 유지하면서 자, 1번 경추를 살짝 신전시킬 거니까 이마를 살짝 앞쪽에 보여주세요. 앞쪽이면 그렇지, 그 방향. 그렇지, 앞쪽 방향으로 살짝 머리를 든다 라는 느낌을 가지셔서 내 이마 윗부분을 살짝 앞 사람에게 보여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 그럼 경추를 이미 내가 신전시킨 상태다. 그럼 이제 목은 그대로 있고요. 그 밑에 있는 흉추, 아까 우리 위에 폼 롤러 놓고 뒤집는 거 연습했어요. 그죠? 그렇게 최대한 내 복부를 당겨 허리는 고정하시고 위에서부터 하나씩 척추뼈를 들어 올릴 거야. 스탑. 근데 이분이 계속 뭔가 뒤로 밀려고 하거든요. 그러지 말고 마디 하나 하나 하나를 톡 톡 톡 든다. 자, 여기 하나 한번 살짝 들어보세요. 그렇지. 그 밑에 거 하나 살짝 들어봐요. 그렇지. 그 밑에. 그렇지. 그 밑에. 아주 좋아. 그 밑에 스탑. 오케이, 좋아요. 어깨 끌어내리고 그렇지, 있는지 확인. 그래서 뭔가 흉추의 신전을 정확하게 만들려고 하셔야 돼요. 자, 다시 천천히 내려갔다가 이걸 연결해 볼게요. 이마 닫고 숨 마시고 후하면 머리 살짝 들어 머리 톡, 톡, 톡 후 들어요. 더, 더, 더. 그래서 내 등 가운데 우리 폼롤러 늘렸던 그 가운데 지점까지 최대한 들었을 때 아랫배를 당겨 복부를 고정하고 내 명치에서부터 뭔가 쇄골까지 최대한 뭔가 늘어난다라는 느낌으로 뒤집어 주셔야 돼요. 다시 내려가면서 마시고 이마 살짝 댔다가 셋, 후하면 머리, 가슴 뒤집는다라는 느낌을 가지고 이 구간에서 최대한 뒤집어요. 이분은 등 하부가 우리 아까 조금 많이 굽어있다 했죠. 그러면 그 부분이 제일 뭔가 스트레스가 많고 조금 이런 벌크가 좀 커져 있거나 굽은 부분일 거예요. 거기를 딱 집어서 뒤집는다라고 생각해봐요. 그렇지. 그리고 계속 싹 꼬리뼈 말지 말고 그대로 있어요. 아랫배 당겨서 내 꼬리뼈에서부터 머리가 계속 길어진다. 계속 전진한다라는 느낌으로 들어주시면 제일 좋습니다. 다시 내려가셨다가 마시고 한 번 더 넷, 후하면 머리, 가슴 톡톡톡 뒤집어요. 하나, 하나, 하나. 다이아몬드 프레스라는 동작이고요. 이 동작을 통해서 우리가 굽은 등과 거북목을 교정하실 수가 있어요. 다시 내려가고 이완할게요. 계속 어깨 긴장 안 하는지 확인하시고요. 내 목, 등까지 이 척추뼈를 얼마나 잘 움직이느냐에 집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쉬는 자세 한번 해볼게요. 무릎 꿇고 앉은 상태에서 그렇지. 팔을 앞으로 쭉 뻗어 어깨 머리를 떨어뜨리고 이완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우리가 방금 조금 펴냈던 데를 조금 늘리실 거예요. 힘 빼고. 그렇지. 숨을 마시고 후. 오케이. 한 번만 더 숨 마시고 몸통을 뒤로 쓱 당겨가 올라갑니다. 후 하면서. 그렇지. 허리 펴고 서시면 되세요. 오케이. 다시 앉아볼까요? 간단하고요. 별 크게 어려울 거 없는 동작이지만 정확하게 했을 때는 그 효과가 너무너무 좋은 운동이에요. 그래서 저희도 클라이언트가 오시면 항상 이 운동을 꼭 알려드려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꾸준하게 하셔서 이 뒤쪽 신전근들을 조금 강화하셔서 굽은 것들을 펴낼 수 있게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우리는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만나요. 안녕!